야, 이게 뭐야?
이거야? 저 아는 형이 기성이 살 안 찐다고 후원해 주셨어.
음. 어, 어.
후원.
뭐, 이거
고구마인가?
어?
뭔데, 그러니까?
고구마인가?
아, 나도 몰라 뭐 들었는지 줘봐.
뭐, 뭐, 살찌, 살찌는 거지?
전화 한번 해보자.
아니, 야, 야, 일단 아니, 누가 보냈어?
살찌는 거면 뭐 탄수화물 같은 거 아니고?
네가 한번 지금 잘라줘 보자. 응, 잘라봐.
저 전화해봐 전화.
어?
전화 하기 전에 잘라봐. 전화 눌러보고. 어디, 뭔지, 뭔지를 그래도 보고. 좋은 거니까, 몸에 좋은 거니까 그렇지.
조금 돌려봐요.
이 뭐야? 스피커래?
어, 스코어로 해 그냥.
너 새끼가 잘못 걸린 전화란다, 야.
차단시켰네.
어.
나 차단된 거야?
아니요.
전화번호를 잘못 알려줬나?
봐, 먼저, 먼저 봐, 궁금하니까. 오, 뭐야, 뭐, 어이구.
오 뭐야? 양파즙도 들었는데.
양파즙.
양파즙 이건 뭐 스- 스테미나 좋겠지, 당연히.
양파.
살찌는 거라고는 양파즙은.
여보세요? 어 덕순이 형 진수 진수. 어 형 뭐 이거 수포 뭐야 이거?
아, 그 운동하는 애 걔 좀 먹이라고.
아 기성이? 아 진짜? 뭔데 이거?
양파즙 이거 뭐 한, 한자로 써 있는데?
양파, 양파.
어?
장어, 장어.
아 장어.
와, 참.
어.
어우씨. 아니 사슴 그려져 있길래 사슴 그려져 있길래 나는 사슴인 줄 알았어.
노경인 줄 알았지, 노경.
남자는 장어지.
장어야?
아,
아씨 이거 뭐야 다 장어야 이거?
어이구, 야.
어 어.
뭐, 야, 기성이만 먹,
양파 박스도 있는데 이거 양파즙이야 이건?
양파즙. 이거 너 체중 빼는 거 먹고.
아 이거 살 빼는 용.
뭐, 살 빼는 사람들 먹고.
나는 양파즙 먹으면 돼?
너, 기, 너, 뭐냐, 너하고 저, 우리 레온이하고는 양파즙 먹고.
아 오케이. 형 알았어 나 장어 먹으면 안 돼?
너 먹으면 안 돼.
저,
이거 먹으면은 막 불끈불끈 하나?
아, 너 먹으면 둘째 나야 돼.
아 둘째 나야 돼?
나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여기 레온이 형 여기 레온이 형 형 애 셋이야 지금.
나. 나 넷째야.
너,
레온 씨?
어.
레온 씨도 먹지 마요.
아 관- 관장님은?
너, 너는, 아, 나야, 다 늙어서 나는 쓸데도 없다. <laughs> 너는 그나마나 안 잼, 어.
알았어요. 아무튼 기성이 잘 먹일게요.
그래.
내가 내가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이제 언박싱도 다 해보네.
어이구, 야.
어?
감사합니다.
알았어요. 형 진짜 고맙게 잘 먹을게.
기성이 이제 장어 파워.
어 열심히 잘 키울게.
야, 근데
아 고마워요.
나는 지금 장어보다 옛날에 있잖아.
예.
비암.
뱀이요? 아니 아니.
엄청 흑질백장에서부터 운동선수가 아니, 아니 그때는 그거 불법이 아니 그때는 불법 아니었지.
뱀 불법 아니에요, 가지고 그거? 아 그죠? 아 불법 아니었어요?
우리 때는
요즘은 불법인가?
몰라 난 이제.
몰라. 그때는 하여튼 나는 뱀탕 거의 안 떨어지고 먹었어. 생 생사탕.
아무튼 야 기성아 너 하나 먹어봐라. 너 먹을 수 있겠냐?
지금 먹고 있다고 가볍게
장, 장어즙은 처음 먹어봐요.
처음 봐?
그러니까 다 맛있게 해놨어. 먹어봐.
장어가 일단은 뭐 단백질도 많이 들어있고 여기 또 뭐 이거저 약재도 들어갔을 거란 말이야.
그럼 너 너는 무조건 오가야 빨리 얼른 100, 100kg를 넘겨야 한다니까.
나, 나, 난 이거 나 기성이가 20kg 쪄야 되고 내가 20kg 빼야 되니까.
야, 참 이거 힘들다, 다 그지? 빼던 늘리던.
아.
누가 하는 먹어?
어, 저.
나, 나는, 난 집에서 나는 장어즙 많이 먹어봤어.
응?
아니야, 장어 낫다.
이거 이거지 형아 이거.
이거. 아니야, 장어즙, 나 장어 먹으라고?
이 영어 양파.
알았어, 알았어. 장어 줄게.
형도 장어즙 하나 먹어봐.
장어즙?
응.
아니 난 안 돼.
잘 먹어봐.
야
왜?
근데,
위험해.
딸 하나 낳아야지 딸 하나.
아, 아니, 아니, 위험해, 위험해.
딸 하나 낳아야지.
안 먹고 써야지.
아.
아니 근데 우리 촬영하다 하나 주지 않나?
어? 아 지금 저 따, 안 그래 따고 있었어 따고 있었어.
나 촬영한 사람도 하나 줄게. 어, 그래, 알았어, 알았어.
아, 따고 있었어.
주잖아요, 그치?
아 사상 어? 국내 최초 유튜브에 검색해 보니까 장어즙 언박싱은 없었어요. 장어즙 언박싱입니다.
장어 먹어볼까?
장 장어즙.
야, 이거 가격도 될 거니 너무 고맙다, 야. 그리고 뭐, 뭐, 하긴 뭐 그만큼 또 능력이 되시는 분이야.
아 뭐야 형 안 먹는다며?
먹어보기.
아 나도 하나 먹어보자.
야, 욕심 났니?
나도 하나. 어, 어.
오, 막 힘이 팍팍 나? 우와, 힘이 막, 막 쏟아진다. 아.
야.
사고, 사고 치지 마라.
오늘은 혼자 자도록 하겠습니다.
어, 뭔가 근데 좋긴 좋은데?
안 쓰고
근데 우리,
응.
달달하고 맛있는.
아, 에비슨은 아들 셋 낳았으면 이제 잼맸잖아.
아예 안 찍혔어요.
어? 왜 안 잼매?
미, 미쳤어.
야, 너 그러면 안 돼.
제정신이 아니야.
조심해야 돼, 이 사람아.
에? 아 왜? 늦지도 않지 뭐.
아 오케이. 아무튼 진짜 이거 그 지원해주신 천안의 박덕수 형님 그 상호를 밝히지 말래요.
어, 어,
PPL 이런 걸로
아,
어,
오해받을 수 있으니까.
그치, 그치, 그치.
어.
예, 저희가 PPL이 아니에요. 진짜 아는 형이 저희 복싱사관학교 또 열심히 한다고.
그래? 어. 우리 하여튼 모든 게 다 우리 저 이, 이 친구 우리 기성 저
예.
양파즙이랑 장어.
질럿 질럿 기성을 위해서 우리가 시작을 한다. 자 이제 좀 몸 풀었다가 몸 풀고 시작하자.
예.
너 안 돼.
아, 예, 화이팅 하겠습니다.
근데 우리 너는 자 일단 목적대로 살 빼야 돼. 그리고 우리 넌 너는 지금 90 몇 킬로 몇 킬로야?
96kg요.
지금 6킬로가 지난번에 93이었잖아. 또
아 근데
아니, 사실 저, 저 빠졌어요, 저.
그래?
111kg, 111kg.
너는 9, 2kg 빠졌어.
113kg에서 지금. 아,
저는 그냥
너는
이, 한 1.5kg 정도?
빼요. 전 잘 빼.
마이너스 90이야.
마이너스 9 쉬워요.
너는 내가 말했잖아. 빠른 시간 내에 100kg. 근데 100kg를 먹는 것도 잘 먹지만은 근육으로 올려야 돼.
이거, 이거.
알았지? 응, 근육으로.
한번 해보겠습니다.
오케이. 끝.
잘 먹겠습니다.
You say on the beat.